대한민국의 헌정질서가 뿌리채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불안이 커지고 사회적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피해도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책임이 매우 큽니다. 윤석열 탄핵 심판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약속을 저버리고 선고가 늦어지면서 혼란과 피해가 커졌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대답해야 합니다. 지금 이 사안이 이렇게나 시간이 걸릴 사안입니까? 헌법재판소는 오늘 당장 선고기일을 지정하고 내일 바로 선고하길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정치적 고려니 뭐니 따질 이유가 없습니다. 윤석열의 행위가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는지 여부만 판단하면 됩니다. 비상계엄 선포, 포고령 1호, 군대를 동원한 국회와 선관위 침탈, 정치인과 법조인 체포 지시가 헌법을 위반한 것인지 아닌지가 기준입니다. 모든 쟁점이 중대한 위헌 위법하다는 것이 명확하고 온 국민이 목격한 사안인데 결정을 내리는 것이 그리 어렵습니까? 윤석열을 파면함으로써 헌법 수호자의 역할을 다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헌정붕괴 위기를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국민께서 피 흘려 이룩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민주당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야8당 당원동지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비정상 상태입니다. 국회가 지명한 마은혁 헌법재판관은 즉각 임명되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자들이 거부했습니다. 현재 마은혁 헌법재판관은 법적인 감금 상태, 정치적인 납치 상태에 있습니다. 헌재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방안 세 가지입니다. 첫째, 헌법재판소의 자구 노력입니다. 헌재에는 마은혁 재판관 지위 임시부여 가처분 신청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헌재가 이를 신속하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 누구에게도 무해한 결정입니다. 둘째, 국회의 해결 노력입니다. 국회가 헌법재판소의 정상화를 지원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 관련법 개정, 대통령 권한대행을 상대로 한 권한쟁의 심판 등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이 노력을 위해 몸을 던지겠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님, 본회의를 열어주십시오. 셋째 필요한 것, 국민의 부단한 노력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주인은 법복 입은 재판관이 아니라 바로 국민입니다. 주권자 국민이 피땀 흘려 쟁취했습니다. 국민은 피고용인인 헌법재판관들을 향해 헌재의 원래 목적대로 헌정을 수호하라고 지시해야 합니다. 헌재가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늦추고 윤석열 파면 심판에 대해 계속 침묵한다면 이제 국민의 항쟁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국민은 항쟁할 것입니다. 헌재는 이를 명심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격전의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윤석열 파면 선고로 넉 달간의 내란 사태를 진압할 것인가? 헌정질서 붕괴의 가속 페달을 밟을 것인가? 헌법재판소가 역사와 국민 앞에 답해야 합니다. 이처럼 헌재가 내란 세력의 헌법 파괴 행각을 돕고 있는 상황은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의 임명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과도 무관치 않습니다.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거부함으로써 내란 사태의 지속을 획책해온 한덕수 총리, 최상목 부총리의 반헌법 행위를 이대로 둘 수 없습니다. 관세 전쟁이니 산불 대응이니 시급한 현안을 운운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그동안 판단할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정녕 내란 세력과 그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 마지막 선택만 하면 됩니다. 한덕수 총리가 오늘까지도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다면 적극적 위헌 행위 의사가 분명해진 것입니다. 국회는 조속히 탄핵 절차에 돌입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은 국무위원 탄핵으로 인한 국정의 불안정성보다 헌법재판소 구성의 비정상으로 인한 헌정질서 붕괴를 걱정할 수밖에 없는 비상상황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의 위헌 위법적 행위를 이대로 방치하는 것은 국회가 제 역할을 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데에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국회가 내란 종식을 위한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십시오. 진보당은 6일째 헌법재판소 앞에서 농성과 비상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과의 결전의 최전선에서 싸우겠습니다. 이번 주 격전의 시간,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국민들께서 함께 행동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 한마디의 주문이 내려지지 않아서 민주주의의 봄이 여전히 지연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들께 묻습니다. 12월 3일 밤 이곳 대한민국은 전시 상황이었습니까? 국회와 지방의회를 멈춰 세우고 모든 정치활동을 금지시키는 조치가 헌법이 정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지키는 길이었습니까? 총칼을 든 군 병력이 국회를 침탈하는 것, 그것이 과연 민주시민이 피로 써낸 87년 헌법의 이름으로 도대체 가능한 일입니까? 헌법재판관들이 이 질문에 상식적인 대답을 내놓을 수 있다면 탄핵 심판의 결론 또한 그렇게 오래 걸릴 일이 아닙니다. 하물며 지난 12.3 내란은 지난 세기의 군사 쿠데타처럼 자고 일어나니 세상이 바뀌어 있던 그런 사건도 아닙니다. 12월 3일 그날 밤 우리 모두가 똑똑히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헌법재판관들도 그날 그 광경을 언론으로 지켜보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가 이처럼 상식적인 결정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도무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당부합니다. 8인의 헌법재판관들에게 부여된 헌법 해석의 권한 역시 주권자 국민이 위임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결정의 내용뿐 아니라 그 시점 또한 주권자 국민의 뜻을 존중해야 마땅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침묵하고 있는 하루하루 동안에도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경제는 나날이 무너지고 있고 민주주의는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십시오. 결정해야 할 때에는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권자 국민의 명령이고 또 절절한 호소입니다. 헌법재판관 또한 공직자로서 주권자 국민에게 봉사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그러니 당장 오늘 선고일을 공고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윤석열 파면 지연에 대한 국민의 분노를 담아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국민들은 헌법재판을 통해 내란 수괴 윤석열이 즉시 단죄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것이 민주공화국의 보편적인 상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들은 민주적 헌정질서와 정의를 회복해야 할 헌재의 시간이 윤석열 복귀 공작에 놀아나는 것은 아닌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생중계로 지켜봤던 윤석열의 내란이 위헌 위법했다는 것을, 그것을 확인하는 것이 이토록 어렵다는 것입니까? 천주교 사제와 수도자들은 법을 관장하고 법리를 해석하는 기술 관료들이 마치 법의 지배자인 것처럼 국민들을, 헌법들을 뭉개고 있다고 교만하다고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선고지연은 국민을 우습게 하는 교만한 짓입니다.
이미 헌재는 국민을 기만하고 헌정질서를 무너뜨리는 주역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헌법재판관은 무엇이 두려운 것입니까? 극우 세력의 난동이 두렵습니까? 그래서 내란 우두머리의 파면을 주저하는 것입니까? 헌재는 지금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헌법과 헌법재판소의 존립 근거마저 훼손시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 국민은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저와 사회민주당은 내란 종식을 방해하고 지연시키는 일체의 모든 행위와 그 가담자들을 철저하게 응징할 것입니다. 단호히 맞설 것입니다. 대한민국 주권이 국민에게 되돌아가는 그날까지 한시도 멈추지 않고 제 정당과 시민사회와 공동행동으로 윤석열 파면 선고를 반드시 조속하게 이뤄낼 것입니다. 헌재는 지체 없이 윤석열을 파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헌법재판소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국민의힘이 파면했다! 헌법재판소는 즉각 파면하라!